5강, 5강, 5강! 오, 덧배 2카. 아, 좀 아쉬운데, 뭔가 좀. 아니, 덧배도 진짜 많이 나와. 아, 아까 그 에토한테 돈 쓰지 말걸. 아, 후회된다, 그냥. 제발! 나 방송으로 볼래. 방송으로 본다? 오, 우카! 뭐야? <laughs> 와, 개꿀. 아, 나 진짜 이런 적이 처음이네. 팔려? 어, 팔리네. 와, 아, 기분이 좋네. 아, 같이 시청자의 마인드로 같이 보니까 좋네, 이게. 아, 근데 저 이거 언제 다 팔려? 와, 진짜 10배 떴네? 굿, 굿, 굿. 저 잉글랜드, 잉글랜드. 뭐 어떻게 하라고? 시리구 취소하고 올리셈. 시리구를 취소하고, 이거 하키미를 올리라고요? 아니, BDD 안 사, 진짜? 왜 안 사? 좀 사줘. 싸구려들 좀 취소해야겠다. 뭐야, 이거, 10억짜리. 이거 얼마에 팔아요, 이거? 얘는 그냥 팔아도 되겠다. 그냥 이렇게 팔아? 아, 이거 좀 빨리, 나 오늘 팀 맞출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거 못 맞추겠는데, 이러다가? 저 이러면은 돈 대충 이거 다 합치면 얼마 정도 돼요? 만약에 다 팔린다고 가정하면? 대충?
할인 왜 이렇게 많아, 너? 뭐야, 이거? 6천밖에 안 된다고? 그러니까 있는 돈 다 합치면 6천밖에 안 돼? 아니, 실화야? 아니, 6,500밖에 안 돼? 뭐야? 아니, 내가 아까 팀 구단 가치가 5천억에다가 원래 현찰이 2천억 있었고 지금 200만 원을 현질했는데 6,500이라고? 그러면 뭐 눈 뜨고 코 베었는데? 어디서 코 베인 거지? 에토 강화비용으로 얼마 썼어? 아니, 400억밖에 안 썼는데? 아, 씨, 이걸 현질을 더 해야 한다고? 진짜 아니다, 이거는. 진짜 사기. 아, 근데 나 이거 아까 팀 맞춰놓은 거 없어졌다. 날라가는데? 아, 다시 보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거 얼마였어? 그거 얼마였죠? 팀? 8,500억? 아, 현질 더 해야 하긴 하네. 베컴. 아, 근데 베컴을 은카 그 아이콘을 안 쓰면은 뭐 의미가 있는 그런 그거예요? 보자 한번. 얘 은카를 쓰자는 거지?
뭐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그치, 내 정도 아이콘 미패가 간지라고. 와, 와, 뭐야, 무슨 라이언킹이야? 아니, 이거 말이 안 되는데, 그냥? 아니, 이걸 참으라고? 아니, 그냥 진짜 라이언킹이야, 무슨. 말이 안 돼. <laughs> 이거 뭔데, 이거 사자 갈기. 와, 고유 특성. 와. 와, 근데 이것도, 아니, 베컴은 뭔, <laughs> 선수야, 배우야? 와. 이거 뭐 하나밖에 차이 안 나는데, 이거? 방탄 쓸까, 그냥? 뭘 피파 한 무리가. 뭔 소리야, 지금. 나가. 피파 안 할 거면 나가라. 일단은, 그 하키미 일단 사주시고요, 님들. 비디디 좀 사주세요, 제발. 이거 좀 할인해서 이거 30억 더 깎아드릴게, 이거. 나 이거나, 아, 맞아. 나 이거나, 저 이거나 봐줘요. 그 뭐냐. 훈코. 저 이거 좀, 이거 그때 엘림님이 세팅해줘서 세팅해놨었어. 이거 이제 어떻게 하는지만 알려줘. 이거 16,000 아직 남았어. 이거 어떻게 해요? 새로 모집 눌러? 이거 해놨어. 이거 더글러스 사기래. 이거 더글러스 뽑았어, 이거. 에? 채용팀 이거 깔끔하죠, 이거. 깔끔하게 했지. 888 맞추라는 게 뭔 소리야? 뭘 888을 맞춰? 아니, 이거 99로 하면 4성이 뜬다니까요. 이거 저 더글라스가 떴다니까요?
사성 안 뜬다고? 나 더글라스 며칠 전에 떴다니까? <laughs> 알았어, 안 할게, 안 할게. 알았어, 죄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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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 걸러, 걸러? <laughs> 알았어, 안 할게, 안 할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넘겨? 오케이, 오케이, 넘겨. 코엔라드, 로근발드, 아부 바카르, 천휘 고고? 천휘, 아, 천휘, 천휘 고고, 천휘 영입. 됐어, 이제 또 모집해? 애쉬양 친구 에밀리양. 생긴 것도 비슷해, 내가 보기에는. 애쉬양 친구, 아니야? 렌지로, 귀멸의 칼날 나오는 사람. 1번 밑에 거, 후안프란? 후안프란 영입해? 아니, 영입 뭐야? 어떡하라고. 영입해? 아니, 영입해야 돼. 아니, 좋다고. 물음표? 스킵해야 돼. 좋다고. 아니, 프로그래머 쓴다고. 맘대로 해, 쓰려면 쓰고. 아니, 알려줘야지. <laughs> 알려줘야 쓰든 말든 하지. 지금 갈리잖아, 지금. 의견 좀 통일해주세요. 저는 그냥 피알못이어서 그냥 헷갈리는데 그렇게 갈라지면 안 돼요, 저희끼리. 에? 우리끼리 싸우지 말자. 이거 갈라지면 안 된다고. 탄지로를 쓰라고? 유행하는 홍코래. 아니, 의견 통합해줘. 제발. 써야 함. 210편인데 써. 나 진짜 너무 <laughs> 답답하다. 뽑아놔. 그래, 뽑아놔. 너무 답답하신 분은 뭐 어쩔 수 없어요. 제가 뭐 알아야지 뭐 쓰든 말든 하지. 몰라. 몰라? 엘림이야. <laughs> 엘림. 엘림. 와, 은앙코, 은앙코, 은앙코 대박. 은앙코 딱 봐도 사기다, 이거. 은앙코 사기예요? 은앙코. <laughs> 완코형, 오케이, 완코형. 넘겨? 넘겨? 10회 실내, 10회 실내 좋아? <clears throat> 10회 실내 몸싸움과 이제 DF의 수비 능력이 강화된다. 10회 실내 왼쪽 백, 왼풀백 다섯 번째 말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까 뽑았다고? 없는데요? 10회 실내 없어, 우리 팀에.
아니, 어떡해. 넘겨? 천이 있네. 천이 쓰면 돼? 오케이, 오케이. 넘겨, 넘겨. 아, 이거 뭐 하루 종일 하겠는데? 넘겨? 꺼져. 팽탱. 팽탱 어때? 팽탱. 루플라. 루플라 어때? 루플라. 이거 골키퍼 넣어야 할 것 같은데, 이거? 노프크, 노프크, 오르바르. 노프크 찾았다, 이거. 그때 누가 말했어, 아까. 대박. 오르바르. 안 써, 이거? <laughs> 너 그냥 쉬다고 있어라. 네, 넘길게요. 아, 그래. 크로스 향상? 알았어, 알았어. 그냥 가만히 입 닫고 있을게요. 묘영우! 이거 이름이 어떻게, 이거 성이 묘야, 묘. 이거 히든인데, 이거? 고버지, 고버지 안 써? 아, 고버지 안 쓰냐고. 아, 넘겨. <laughs> 김치현 안 써, 이거? 이거 한국에서 김치현을 안 써? 안 써? 프랭크 써? 프랭크? 프랭키? 프랭크, 영희, 레몬. 나 아까 레몬 그거 마셨는데, 레몬티? 어, 넘겨. 필리비. 필리비 안 써? 내 친구? <laughs> 내 실친 이름. 안 써, 이거 필리비? 넘겨. <laughs> 필리비 형 나가.